두 개와 이 주사위를 검사해 주십시오.
네, 이상 없습니다.
제가 오늘 출시되었습니다. 자, 그 다음 이걸 흔, 이 주사위, 이 통을 흔들면 주사위의 숫자가 바뀌겠죠?
네, 바뀌겠죠. 어, 흔들면 바뀌겠죠?
그럼 제가 이 주사위의 숫자를 맞춰보겠습니다. 그 다음은 오입니다. 오가 나왔습니다.
오? 네.
그 다음은 두 번을 흔들겠습니다.
두 번요?
그 다음은 이입니다. 이가 나왔습니다.
오!
그 다음 또 두 번을 흔들어 보겠습니다. 그 다음은 오입니다. 그 다음 한 번을 흔들어 보겠습니다. 그 다음은 일이 나왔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여러분 잘 가요.